네, 머리를 짜면서 <laughs>
그래서 물이 막 뚝뚝 떨어지는.
야!
Nice! Nice!
와, 너무 잘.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이 미키님들 덕분에 골프 가방 PPL을 받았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laughs> 짜라란! 굉장히 역사가 있는 골프 가방 브랜드인데요. 라운드를 나가기에 앞서서 가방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미키님들 많이 응원해 주세요. 올해 70주년을 맞이한 37의 허스키 뉴욕의 캐디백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허스키 뉴욕의 디자인실 이정수 이사입니다. 기존의 허스키 제품은 좀 연령대가 있으면서 고급감은 있지만 젊은 친구들은 사용을 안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20, 30대 젊은 타겟들이 요즘 골프를 많이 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고급감은 놓치지 않는 그런 캐디백을 신상으로 만들었습니다.
맞아요. 아무래도 젊은 감성이 있다 보니까 백이 상당히 블링 블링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희는 원단에 신경을 많이 썼어요. 가격이 비싸지만 친환경 무독성 PU 코팅이라고 해서 이렇게 화이트 코팅을 바른 거거든요. 그래서 소프트하고 조금 부드러운 느낌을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촉감이 굉장히 부들부들해요.
네.
<laughs>
그거 플러스 화이트 원단들은 대부분 이렇게 햇빛에 장시간 노출이 되면은 많이 황변이 금세 와요. 그래서 좀 누렇게 변색이 되는데 저희는 그 기간을 2, 3년 정도까지도 조금 유지할 수 있게 그렇게 고급 약재를 사용을 했습니다. 부드러운 원단이기 때문에 가벼워요. 사용해 보시면.
맞아요. 네, 제가 들어보니까 이 바퀴가 달려있는데도 불구하고 들었을 때 생각보다 하나도 안 무겁다.
네. 네.
바퀴가 있어서 끌고 다니지만 가볍다는 걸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네, 네. 칼라를 좀 절제시켰거든요, 이번에. 그래서 all white지만 칼라 포인트를 준 게 핑크를 썼고, 저희가 또 강조하고 싶은 거는 발수 가공이라는 걸 해서 이제 빗물이 나와도 이렇게 튀길 수 있는, 이게 스며들지가 않고 코팅을 한번 했어요.
네.
요 앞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전사 프린트가 이제 오로라 느낌으로, 그래서 조금 더 블링 블링하고 좀 여성스럽게.
저는 이 캐디백을 고를 때 한 세 가지는 확실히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첫 번째는 디자인이고요. 두 번째는 수납 공간. 세 번째는 내구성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허스키뉴욕의 캐디백은 디자인 너무 완벽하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납 공간이 굉장해요.
이제 모자를 보면은 여기에 지퍼 날개가 있어요. 이게 넘어졌을 때 약간 이렇게 넘어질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럴 때 골프채가 바로 하면 여기 한번 부딪히면서 골프채를 보호해 주는 거예요, 이게.
네.
예.
더 신경 써주신 것 같아요. 맞죠?
네, 네.
또 우산링도 같이 삼각형이에요. 이런 데 보면은 예, 이렇게 해서 우산해서 여기다 끼우는 거.
이게 우산링이었나요? 아, 그렇구나.
<laughs> 요런 파우치 같은 것도 골프장 가서도 요거는 되게 돋보일 것 같아요.
이 파우치도 정말 트레이드마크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또 이 가방을 받아보고 아까 내구성 말씀드렸잖아요.
중국이나 가지 않고 다 한국에서 다 만드는 제품이기 때문에 봉제도 우수하고 내구성도 좋고 잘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허스키뉴욕 가방이었습니다. 라운드 영상 재밌게 보세요.
재밌게 봐주세요.
미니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친구가 머리 올리는 날이라 가지고 이 윈체스터 CC에 왔는데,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제가 이렇게 윈체스터에 오는 날만 이렇게 비가 와요. 지난번에 제가 비 올 때 찍은 영상 보셨죠? 윈체스터에서 9홀만 쳤던 상황이에요. 지금 비가 와가지고 제가 카트에서만 이러고 있는데 잘 칠 수 있겠죠? 언니 제 공은 혹시 어디 있을까요? 오른쪽이요? 저 오른쪽에 가야 돼요. 지금 카트에 카메라를 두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따 올게요. <laughs> 지금 제 친구가 이 핸드폰이 갤럭시여가지고 이게 비 오는 날 또 찍을 수 있는 럭키한 상황이 됐어요. 오늘 저희 함께할 멤버를 소개를 할게요. 짜자잔!
안녕하세요.
네, 소개 부탁해요. 네.
저는 영민이 친구 이혜원입니다.
네, 구력이 어떻게 되시죠?
저는 3년 정도 됐어요.
핸디는요?
핸디는 한 90?
90? 굉장한 실력자예요. 덱스 골프라고 했나? 덱스 골프 ambassador로 활동 중인 친구입니다.
네.
혜원이라고 예쁘죠? 아! <laughs> 자, 네.
그럼 내 치고 일단.
지금 제게 핸드폰을 빌려준 저의 중학교 때 친구 혜정이. 네, 안녕하세요. 네, 네, good shot, good shot 부탁해요.
Good shot 하고 오겠습니다.
핸드폰 방수되는 게 이렇게 좋구나. 네, 한국 핸드폰을 쓰래요. <laughs> 국산 우리 것이 좋은 거라는데, 자, 혜정씨의 티샷을 제가 나이스! 살짝 오른쪽인, 아, 그린이 저기 앞. Nice on! 대단하시네요.
뭐 쳤어? 뭘로 쳤어? 나?
몇 미터인데?
75.
75.
오! 야, 치는데 얘기하면 어떡해.
야, 나도 저긴 줄 알았어, 처음에.
야, 너 지금 그린라인 저기 있잖아, 저기.
괜찮아요.
세 번째 홀 티샷을 끝낸 다 온하셨나요?
네, 저는 버디 찬스를 앞두고 있습니다.
굉장하시네요. <laughs> 여기 지금 혜원이는 네, 옆집에 그린이 두 개가 있어가지고.
저는 on이 됐는데 아, 나 진짜 여긴 줄 알았네. 비가 와서 지금 정신이 없네.
네, 그런 비가 와서 진짜 정신이 없어요, 여러분. 저는 수건으로 이렇게 닦아가면서 잘 닦아야 돼. 그리고 짐벌이 제 공은 오른쪽으로 가서 어프로치를 한 번 더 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가시죠. 오른쪽으로 빠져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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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더 굴러라. 더 굴렀어야 되네. 나이스. 아하. 이게 더 세게 쳐야 돼. 더 세, 그지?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나이스. 아쉽죠? 아, 오늘 그린이 상당히 안 구르네요.
아, 실망스럽습니다.
네. <laughs>
어우, 버디 친구 보기를 했습니다.
버디 친구 보기. 얘는. 나이스! 야, 얘 머리 올리는 잘한다. 칼을 갈았네.
캐디님이 머리 올리면서 왜 이렇게 잘 치니?
야, 근데 그런 얘기는 원래 해주는 거야. <laughs> 너 위로하려고.
아, 그래?
비 오는데 머리 올리니까 어때요, 권영민 군?
잠시만요.
뭘 잠시만 이러는. 네.
아,
아, 얼굴 들이밀지 마세요. 저기 멀리 있으세요. 네.
아주 재밌고요.
네. <laughs> 네, 뭐 지금 4번 홀인데요.
자, 갑니다.
자, 이번 홀부터는 카메라도 이제 걱정이 없어졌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잘 쳐볼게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정민이 친구 이혜정입니다.
예, 골프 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저는 9년 됐어요.
우와, 9년이요? 핸디는?
핸디는 보기 플레이입니다.
그래, 실력자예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오!
안 돼.
안 돼, 안 돼.
가서 쳐. 강하게 커.
야, 이게 손이 미끄러져.
야, 한 홀당 아무리 쳐도 두 개씩.
그래.
한 개만 더 쳐야지 뭐 두 개씩.
나 예전에 경도 갔을 때 6번 친 사람 봤어. 멀리건을.
여섯 번 어떻게 치지?
6번을 멀리건을 계속 치는 거야.
그건 뭔지
밀리긴 했었는데.
밀렸는데?
너랑 친했어?
아니, 내 앞에 사람. 앞에 팀.
앞에 팀이?
내 바로 앞에 팀.
매너다.
그건 뭔지 아나? 인간이 아니야.
<laughs> 저희 네 번째 홀의 파4입니다. 나이스.
나 손이 얼었어.
이야, good shot! 오. 비가 오면은 이렇게 골프장에다가 말씀드리면 이 비치마를 주시는 건가요? 네. 가지고 다니시는 거예요? 아, 저 몰랐는데 비 올 때 여러분, 네, 비 올 때 여러분 이렇게 비치마를 요청하시면 캐디님이 이렇게 준비해 주신다고 하니까 혹시 뱀이요? 뱀? 카트에 탄 건 아니죠? 아, 네. 아, 다행이다. 아무튼 비치마가 있으니까 챙기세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
네, 비 오는 날 쳐본 적 있으세요?
아니요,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네.
쳐본 적 있으세요?
네, 있어요. 근데 이렇게 추운 날은 쳐본 적 없는 것 같아요.
아, 나이스!
야, 근데 칠 때는 좀 바지 벗으면 안 되나? <laughs> 아, 이제 이거 너무한데.
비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
그렇지. 아.
야, good shot! 와, 너무 잘 쳐. 오, 너무 잘 쳐요. 아, 나만 잘하면 되지, 이제. 아. 내려.
정민이 나랑 같이 다니네.
미안해요, 미안해요. 야, 딱 찍었다, 딱 찍었어. 굉장히. 야.
오!
오!
따라갔는데.
어디 갔을까?
헐! 아, 진짜?
아쉬운 발걸음. 정말 제가 저번에 윈체스트에 왔을 때랑 정말 똑같은 상황이 벌어졌어요. 제가 그러니까 윈체스트에 올 때마다 이렇게 비가 많이 내리잖아요. 지금 6번째 홀인데 이제 끝까지 칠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에 지금 그런 기로에 놓인 상황입니다. 걱정이네요. 저 이번 홀부터 정신 차리고 남은 전반 3홀을 잘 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추워요. 추워요, 여러분. 우측. 살짝 우측.
죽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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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랑 똑같죠? <laughs> 내랑 똑같죠?
죽었쥬?
<laughs> 아니, 아까 못 쳤어.
이랑 안 똑같다. 야, 똑같다고 하면.
야, 왜 자꾸 똑같다고 해, 너랑.
니 자꾸 내랑 똑같다는 생각을 하는데 내가 오늘 드라이버가
아니, 죽었잖아. 나 죽었다니까.
죽었쥬? 하지만 끝나면 보기쥬.
<laughs>
<laughs>
하지만 끝나면 보기쥬. 너는 끝나면 양파쥬.
그러니까. 넌 양파죠? 네, 여기 피해자죠? <laughs> 네. 우정이 대단하죠? <laughs> 이럴 거면 한 명만 내려가죠? 제 공은 여기 있네요, 여기에. 아! 튀었는데? 네. 아, 스톱! 안 돼! 안 돼! 아, 잘 맞았는데, 조금 많이 굴렀어요. 아, 한참 내리막이구나, 여기가. 아유, 안 들어가네요.
Nice.
아, nice in! 아, nice in! 저 오케이죠? 네, 아이, 감사합니다.
스윙 너무 좋아.
Nice.
3m를 3퍼터를.
<laughs> 화이팅 할게요, 화이팅! 아, 너무 좋다. 와, 야, 거리 장난 아니야. 와, 선수예요, 선수. 스톱! 자, 원펫에 오케이예요. Nice in!
좋다, 좋다. 오케이. 혜정이 진작에 오케이 했죠? 여기도 한정판, 여기도 한정판이네요. 한정판 쓰시는, 네. 한정판 쓰시는 저 여성 두 분이에요. 저는 국민 퍼터 오디세이 샵 7번을 사용하고 있어요. 무슨 퍼터라고요?
바비그레이스의 수제 퍼터. 미국에서 사왔어요.
미국에서! 좋은 거다.
네, 몇 개 안 만든다 그러더라고요.
2주 격리하고
<laughs> 격리시켜야 되겠네요.
퍼터 2주 격리하셔야
비 오는 날 치는 것도 어때요? 재밌죠?
재밌어요. 멤버가 좋아서.
맞아요.
멤버가 좋아서.
내 티가 어디 갔지?
치세요.
너 티?
네가 알지?
입고 있잖아 지금.
그렇지. <laughs> 야, 티 너 입고 있잖아.
입고 있잖아 지금.
저희가 손소독도 잘 했고 마스크도 잘 끼다가 목소리가 안 들릴까봐 잠깐 잠깐 마스크를 벗고 있다는 점 양해를 해주세요. 비가 정말 많이 내려요.
그리고 추워.
추워요.
지금 핫팩을 5월 달에 지금 핫팩을
그런가? 네, 5월달에 핫팩을 이렇게 들고 있고 손도 얼고
손이 얼어가지고 지금 땡땡 부었어. 손이.
땡땡 붓기도 붓고.
빨개.
일단 무엇보다 힘든 건 정신이 없다는 거예요. <laughs> 아니, 무엇보다 힘든 건 제정신도 아니고 스코어도 제정신이 아니네요, 제 스코어는.
샤프야.
네.
샤프 제정신이 아니야.
그래도 여기 우리 예쁜 친구 골퍼들이 굉장한 스코어를 유지하고 있어요. 네. 한숨 쉬고 있거든요. 왜냐면 원래 더 잘 치는데. <laughs> 아시죠? 저도 원래 좀 더 잘 치거든요. 네.
맞아요.
네. 네, 오늘 머리 올리는 친구입니다.
남자 혼자.
오호. 아니, 저희 나인홀 끝나고 시간 있어요?
여기 아니에요?
왜냐면 저 작전 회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요.
레이디 지나간 것 같은데?
아, 맞다, 맞다. 아, 저쪽이야.
비가 와가지고 우리 캐디 언니도
띠리리리리리 안 올라가.
안 올라가겠죠?
니 내려. 안 올라가.
이게 차 힘도 되게 좋아.
조금 더 꺾기만.
미끄럽지?
미끄러워, 미끄러워. 야, 드라이버 너무 예쁘게 친다. 나이스. 세레모니, 세레모니. 미키님들 제가 사랑하는 거 아시죠? I love you. <laughs> Follow me. <laughs> 오! 나이스! 아이쿠. 야, 너무 잘 쳐. 와, 공 너무 잘 쳐. 대박.
네. 아, 저 잘 맞았어요. 어떡해, 혜원이처럼. 아! 혜원이처럼. 이야, 나이스! 오, 잘하네, 진짜. 완전 잘 친다, 그지?
어, 진짜 잘 친다.
하나, 둘. 아이쿠! 어제 연습장에서 너무 잘 맞아가지고, 아, 오늘 이렇게만 치면 돼 이랬는데 비도 내리고 생각처럼 잘 안 맞네요. 손도 얼었어요. 그러니까 나도 거리도 안 보고 막 치고 있어, 지금. 보셨죠? <laughs> 스톱! 아, 안 돼! 아. 아우, 나이스. 아유, 오케이. 아! 오케이. 아우, 아유, 아유, 쫄았어. 지금 마지막 홀로 가는 거야?
9홀.
9홀, 저희 전반 9홀로 향하고 있습니다. 비가 진짜 너무 많이 와서 티샷을 하는데 여기서 물이 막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손도 얼고 다리도 얼고. 재밌긴 한데, 그쵸?
네, 아, 근데 그 말수가 줄어들었고.
<laughs> 네. 아, 저희 끝까지. 와, 진짜 비 많이 온다. 보여드릴게요. 진짜 비 많이 와, 여러분. 제가 또 9홀에 종료하게 될지도 몰라요. 비 오는 윈체스터입니다. 아, 진짜 여기 비 안 올 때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막 이렇게 윈체스터 올 때마다 비가 오네요. 지금 우리 혜정씨가 추워하고 있어요. 바지도 젖었어요. 네, 혹시 비 올 때 라운드 팁이 있나요? 포기하는 게 빠른 포기가 팁인가요?
그냥 집에 가만히 계시는 걸 추천.
<laughs>
오!
오, 오늘 머리 올리는 영민군. 머리에 물이 뚝뚝 떨어져요.
아, 네.
네, 머리를 짜면서. <laughs> 네.
아, 큰일 났다. 내 대머리 이제 티난다, 이제.
<laughs> 지금 제 핸드폰으로 바꿨어요. 배터리가 없어서요. 네. 지금 비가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고.
야, 예쁘고 good shot! 오, 오늘 티샷 전혀 흔들림이 없죠? 하나, 둘.
샷!
전반 마지막 홀 되니까 잘 괜찮게 만든 것 같아. 아, 씨. 저희 이제 전반전 막
여기 머리 올린 기념으로.
아, 감사합니다.
와, 선물이에요. 네. 왠지 굉장히 아쉬운 마음이 드네요. <laughs> 비가 내려가지고 제 폰이 아이폰이라서 지금 가지고 내릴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카트에서 최대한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친구들이 이렇게 가고 있고. 아, 아니야, 아니야. 나이스! 제가 벙커로 쳐가지고 이 정도 비는 맞아도 될까 몰라요. 혜정씨. 와우, 나이스! 네. 마지막 홀이니까 제 아이폰을 안 되겠다. 후퇴시키겠습니다, 제 카메라를. 네, 저희 아무래도 나인홀에 이 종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고생하셨어요. 끝까지 저희가 마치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윈체스터랑 저랑은 뭔가 비와 인연이 있는 것 같아요. 비가 얼마나 내리냐면요, 이거 보이세요? 이게 막 물 내려가는 거? 이 정도로 비가 많이 와가지고. 네, 여러분 비 안 오는 날 다시 나올게요. 끝까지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